예. 오늘의 ocean view 먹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ocean view가 아니죠. 호텔 view 먹방. 짜잔. 피자 half and half 시그니처 2개, 샬시차라구와 쉬림프 바질. 상호명은 공개해도 되나? 피자, 생각이 안 나네? 잠깐만. 어디야 여기가? 피자 엉클피자. 여기. 네. 잘 기억하고 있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지난번에 맛있어서, 근데 라지 하나로 양이 좀 모자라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따다다단 알 두 판을 시켰는데 왜 한 판이 왔을까요? 이게 한 판일까요? 어? 충격적이에요, 여러분. 알 half and half가 왔네요. 정말 충격적이라 마음이 너무 슬픕니다. 하지만 이 또한 또 하늘의 은총이라 의도가 있다 생각하고 일단 이렇게 짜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지금 슈퍼러브 프랭크 리비에리 편을 보고 있었고요. 네, 저는 이제 또 기도를 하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짜잔. 이게 음식이 잘 보여야 되는 것 같은데, 아유, 쉽지가 않네요. 네. 잘 먹어보겠습니다. 일단은 맛있게 코울슬로를 먼저. 약간 ASMR 같은 코너니까 편하게. 그거를 보통 여기다 대고 하던데요. 편안하게 보는 느낌으로 하는 거니까.
괜찮네요. 이거는 피자인데 양이 좀 걱정됩니다만 알이라 더 예뻐 보이네요, 여러분. 저는 피자를 손 들고 먹지 않아요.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하고 약간 이렇게 대충 3등분 정도로 해서 하나를 말아서 먹는 독특한 직업이다. 아, 근데 원풀원 아쉽네요. 맛있을 것 같은데 일단 먹어보죠. 뭐. 맛있다. 자극적인 맛이 나서 좋네요. 맛있네요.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죠? 요 정도로 하면 더 보이시려나? 아, 이게 초보라 아직. 요 정도. 아, 이게 뭐야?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쉬림프 바질. 쉬림프 바질. 방금이 살시차라고였네요. 네. 살시차라구. 아까 말한 대로 이건 새우 때문에 조금 자르기가 불편한데 그래도 이렇게 좀 노력을 해서, 이건 약간 나이프처럼 합니다, 저는. 똑같이 3등분 하고 보통 중앙을 먼저 먹어줘요. 이렇게 햄버거처럼. 맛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피자에 잘해요, 이 집이. 도우도 좋고. 지난번에 슈림프가 아니라 그 무슨 뭐지? 버섯 머쉬룸이 되게 인상적인 게 있었는데 지금 안 파는 것 같더라고요. 머쉬룸 크림 위주였는데. 근데 그때도 콤비네이션을 같이 시켰는데 둘 다 맛있어서 피자 자체가 맛있구나 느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것도 참 바질이랑 약간 노모어 피자 거기 바질 페스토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자주 오는데 거기 바질 페스토에 약간 너무 바질만 약간 뭔가 페페로니나 이런 것들이 없어서 좀 아쉬웠는데 우리는 바질에 슈림프가 있으니까 그런 게 확실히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맛있네요. 이거 시키려도 한 판 더 시켜야 되나 싶은데 일단 먹어보고 저 이제 민생 쿠폰을 최대한 활용을. 근데 이거 맛있어서 그냥 바로 먹고 싶네요. 정말 제가 손을 잘 안 쓰는 건 더럽다 그런 개념이 아니고 그냥 그 느낌이 지금 좀 집에선 별로더라고요. 뭔가 깔끔하게 먹고 싶은 그런 느낌? 손에 기름 안 묻어? 필요할 땐 먹고. 근데 지금은 너무 맛있네요. 네. 라구가 이거 잘 안 보이는데 뭔가 이미지와는 다르게 아주 알찬 미트볼, 작은 미트볼들이 팍팍 튀기는 그런 맛이 있습니다. 이게 옆에 바질이 묻었나? 원래 있는 이 뭔가요? 파슬리는 아니고 이 녹색 요게 미묘하게 더 맛있는 포인트가 되네요. 상큼하면서. 아까 다른 채널에서 저희 집 촬영해 갔는데 조용하다. 창문 열어놨는데, 근데 지금 창문 저기 열어놨는데 조용하네요. 네, 생각보다. 무선 마이크도 오늘은 못 따는데 사운드가 그래도 들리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에는 아이패드로 찍을 거라 어떤 무선 마이크 달아볼게요. 지금 갤럭시로 찍는 거라 갤럭시 보급형이라 사운드가 너무 안 좋을 것 같아서 무선 끼지도 못했습니다. 카메라 사운드로 그냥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다 좋은데 여기 약간 화덕피자 느낌이 났나? 그래서 이렇게 거뭇거뭇한 탄 부분들이 좀 있어요. 이거 평일도 써있던데 호불호 갈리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저는 선호합니다, 개인적으로. 다만 이제 저도 건강은 챙겨야 돼서 일부러 그럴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 조금. 근데 뭐 어쩔 수 없이 있는 거겠죠? 아니, 맛있어요. 뭐 불만 없습니다. 근데 약간 탄 맛이 느껴지긴 해요. 자, 다시 이제 또 새우. 보시면 알겠지만 어느새 뚝딱 두 조각밖에 안 남았습니다. 여기. 형 이거 너무 짧은데? 치만 짧아서 오히려 좋을지도. 이게 사실 저기 아이패드로 슈퍼러브 보면서 하려 했는데 사실 한 번에 하나만 집중하는 게 또 좋다 주의기도 한데 밥 먹을 때까지 굳이 그래야 되나 싶다가도 이렇게 맛있으면 더 집중해야겠다 그 느낌이 오는데 오늘 딱 그러네요. 제가 유튜브 보면서 먹으면 조금 아쉬운 면이 있거나 너무 피곤한 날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 이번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등분 했어요. 한 입에 쏙. 맛있어요. 지금 도우 빼먹고 치즈랑 새우만 먹었는데 치즈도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괜찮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맛있는데, 정말 맛있는데, 피자로서는 정말 맛있는데 치즈는 워낙에 이제 디테일로 가면은 너무 세상에 깊은 것 같아서 제가 감히 말을 못하겠고, 이게 참 이런 약간 화덕피자류? 배달되는 화덕피자류. 그래서 치즈로서 참 좋지 않나. 바질 페스토 향이랑 조합이 진짜 좋네요. 네. 종이 씹은 것 같은데. 맛있고. 이런 거 종이 잘 먹으면 큰일 나나? 조심하세요. 저도 얼마 안 먹었습니다. 조금 뜯긴 거 조금. 근데 바질 페스토도 그렇고 라구도 소스들이 정말 맛있네요. 오해하실 것 같잖아요. 도우랑 치즈가 기반이 되니까 특히 도우가 뭔가 쫀득쫀득합니다.
식감이 좋고 얇아요 생각보다. 근데 또 신 정도는 아니야. 적당한 저거가 너무 좋네요. 어떻게 보면 탄수화물이 적은 거잖아요. 그런 거죠. 쑥쑥 들어가는 것도 있고 맛으로서 너무 좋고. 저는 굳이 배를 탄수화물로 채워야 되는 주의가 절대 아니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이상하게 바질 페스토는 계속, 계속 자르게 되네요. 아마 새우가 있으니까 좀 잘라서 먹기 편하게 하는 거를 좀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 어우, 회가 들어가네요. 막 채광이 좋아요, 저희 집이. 아까 집 나와라 뚝딱이란 프로에서도 그렇게 열심히 언급을 했고요. 맛있네. 좋아, 좋아. 이 먹방을 새 채널을 파서 새로 해야 되나, 내 웹드라마 채널을 해야 되나 고민이네. 고민이네. 오늘의 깨달음이 웹드라마인데 거기 채널분들도 같이 먹방하면 재밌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근데 원래 편집 안 할 생각이긴 했는데 이 정도면 빈 틈이 없지 않아요? 난 좋은데. 라이브 방송 같다. 좀 고맙지만 남들하고 이야기하는 형식으로 하고 있지만 남들의 시선에 신경 쓰지 않는 게 참 중요하다고 더 느끼는 요즘입니다. 진심으로. 여러 가지로 다. 자, 이제 어느새 마지막. 짠. 근데 그래, 원플원을 시켰는데 26,000원 뭔가 이상하게 너무 싸다 생각이 들었어. 근데 이따 또 먹으면 되지. 다른 거. 아니, 이게 원플원이 지금 3,000원 할인 행사인가 해가지고 원플원이 30,000원? 그러니까 메뉴 추가해도 35,000원 정도면 될 것 같거든요. 이게 지금 26,000원이니까 10,000원 더 내고 한 번 더 오면 난 이득이지. 내가 봤을 땐 한 판은 충분히 더 먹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많이 먹어요.
여기는 치즈 크러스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크러스트 있으면 아무래도 좀 더 배부르거든요. 근데 없는 거 감안해도 한 판 먹었는데 제가 봤을 때 한 세네 조각 더 들어갈 것 같은 제 양이 여기 양이 적당한 건 아니고. 근데 진짜 맛있습니다. 근데 양이 이게 또 그렇다 많은 건 아니야. 그러니까 맛있고 적당한 양. 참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약간 메이저류에서는 개인적으로 요새는 노모어를 되게 높은 클래스로 치는데, 노모어는 딱 이제 치즈 크러스트가 있는 배달류라면 도우가 좀 두꺼운 느낌의 그런 배달 피자류 중에서 정말 좋은 맛을 갖고 있는 것 같고 훌륭한. 여기는 약간 화덕 피자류 느낌으로 도우랑 이런 전체적인 밸런스가 너무 좋은 것 같다. 뭔지 알아? 근데 궁금한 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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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서 빨래 듯이 맛있으면 난 말이 안 나올 것 같아. 더 많을 거야. 진짜 맛있거든요. 개인적으로 라구가 진짜 라구랑 바질 조합 좋은 것 같아요. 깔끔하고 약간 상쾌한, 막 쓰지 않은 쌉싸름, 단 쌉싸름? 그 싸름이란 단어에서 오는 어떤 그런 질감들 있잖아요. 그게 바질 페스토에 느껴지면서 옆에 또 라구로 그 싸름이 갈짝 싸금, 고기 싸름으로 변하는 거예요. 그 싸름싸름. 싸름싸름 뭔가 어감이 좋은데 아닌데 좀 이상하네. 근데 여기 코울슬로가 꽤 맛있습니다. 이게 왜 코울슬로인지 모르겠는데, 아 맞나? 그래, 콘샐러드가 아니구나. 근데 보통 코울슬로 하면 그 옥수수가 들어가 있지 않나? 여기 양배추랑 당근 뭔가 그런 느낌이라 인간적으로는. 근데 맛있어요. 그리고 약간 겨자 살짝 매울 듯 하면서도 안 매운 게 또 되게 맛있는 포인트. 야, 요리를 잘하는구나 이 집이. 근데 이제 이거 먹으면 끝이네요. 제가 잠을 4시간밖에 못 잤어요. 그래서 오늘 집마다 딱 촬영하고, 어제 놀랍게 이제 제가 또 퇴사를 해가지고 즐겁게 퇴사했다고 좀 이상한데 진짜 즐겁게 했습니다. 너무 좋은 분들이셨고 잘 마무리했고, 회사랑 방향성이 달라서 나왔다라는 그런 결론이었고, 제가 먼저 나오겠다고 했고, 대표님도 마무리 잘 해주시면서, 근데 좀 되게 뭐랄까 잘 챙겨주시던 마음이 느껴진 대표님이랑 갑자기 이제 마지막 인사드리는데 갑자기 눈물이 왈칵? QW야 눈물 참기 마냥 눈물 멈추고 싶, 아니 이게 아닌가? 뭐지? 눈물 멈추는 법을 몰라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약간 그런 슬픈 느낌보다는 벅찬 느낌이었지만 아무튼 진짜 눈물 멈추는 법을 보는데 갑자기 울컥 나와가지고 네, 진심 어린 소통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영화였어요. 네. 영화를 만드는 사람이 영화 같은 인생을 살고 있다. 근데 그게 참 행복한 영화다. 그런 의미의 영화 얼마나 좋은가 싶은 우리 엉클피자 1+1 레귤러인 줄 알았으나 그냥 half and half regular를 시켜버린 우리 김현수 씨의 첫 먹방, 공개 먹방 의 마지막 부분 코울슬로로 마무리하기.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약간 피자 기름이 섞여서 좋은 약간 스프? 국물 느낌도 좀 나고요. 비주얼이 굳이 보여드리고 싶진 않고. 이게 다 좋은데 그냥 국물 먹을 때 좀 불편해요. 약간 후루룩 돼, 후루룩. 좀 막 썩 좋아 보이지 않는데 뭐 나쁠 것도 없죠. 맛있어, 맛있어. 근데 먹고 나니까 딱 알맞다라는 느낌도 듭니다. 제가 이거 오기 전에 어제 순살치킨 야식으로 먹은 거 한 5조각 남았나? 6, 7조각 정도 먹고 또 먹은 거랑 양은 뭐 제가 많이 먹는 거지 일반인들 분의 가격 대비도 되게 괜찮은 것 같고 가격이 비싸지 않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게 아닌가? 레귤러 원프로는 27,000원이 비싼 건가? 아니 근데 제가 시그니처 메뉴라 제일 비싼 것만 시키기도 했어요. 두 개 다. 무튼 되게 맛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앞으로 이렇게 평일에는 좀 식단을 하고 주말에는 치팅 데이를 하려고 하니까 심심하면 뭔가 그냥 동네 친구랑 수다 떠는 느낌으로 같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그러면 행복하시길 빕니다. 여기서 주제 같은 거를 말하는 건 제 주제와 <laughs> 어울리지 않고 my 테마와 팀이라고 하죠. 자, 깔끔. 레귤러예요. 이게 지금 카메라 때문에 커 보였는데 딱 레귤러 사이즈입니다. 25cm? 였나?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라지는 33cm로 알고 있는데 요런 엉클 피자 였습니다. 안녕.